안녕하세요. 서울미술고등학교 교장 직무대리를 맡고 있는 이성경이라고 합니다. 우리 서울미술고등학교는 오십 년의 전통을 가진 미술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오십여 명의 우수한 선생님들과 오백사십여 명의 미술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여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술의 진로를 찾아가는 학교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미술고등학교에서 서양화 수업을 맡고 있는 여세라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서양화는 어, 뭐 연필, 쉽게는 연필에서부터 해서 채색은 그 수채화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는 그림들을 다 서양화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서울미술고등학교에서 서양화를 전공한 학생들이 지금 대학에서 지원하는 과도 이제 굉장히 다양해져 있고, 그리고 나중에 대학을 졸업해서도 어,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현재 금속조형, 뭐 무대미술, 도자공예, 뭐 섬유 등 꼭 서양화 그 전과만 아니더라도 다양한 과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졸업해서도 그런 과에서 이제 어, 분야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서울미술고에 오면은 실기뿐만이 아니라 방과 후에 비교과 활동이라고 해서 어, 뭐 그 각종 대학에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 그래서 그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그런 관련된 것들을 어, 실제적으로 어, 실습하고 야외에 가서 활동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서울미술고에 와서 어, 서양화과에서 어, 선생님과 만나도록 해봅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서울미술고등학교 한국화 담당입니다. 어, 한국화라고 하면은 생소하기도 하고 그냥 옛날 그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요즘 한국화는 어, 저희 동양 전통 미술을 정신을 계승을 하면서 이것을 현대미술로 다시 어, 저희가 창조적인 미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한국인이라면은 한국사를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것처럼 미술을 전공한다고 하면 당연히 한국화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한류라든지 케이팝 이런 거 인기가 되게 많은데 어, 전 세계적으로 케이아트에 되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미술고등학교에 들어오신다면은 일 학년 때는 한국화의 전통 재료, 뭐 비단이나 한지나 나무 패널이나 다양한 재료를 접해보고 아, 정말 한국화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 학년 때부터 한국화 전공을 하게 된다면 전통 미술을 연구하는 동아리 활동뿐만이 아니라 어, 진학을 위한 포트폴리오 제작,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융합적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어, 진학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진로를 체험할 수 있게 미술 복원 동아리라든지 북향 자율 동아리를 통해서 한국화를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전통 미술을 어떻게 융합하며 표현할 수 있지를 배우는 전공입니다. 네, 서울미술고등학교에 오셔서 꼭 한국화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광성입니다. 그 서울미술고등학교 안에 다섯 개 전공 중에 조소 전공은요, 여러분들이 그 그림을 어, 평면으로 이렇게 그려서 학교에 입학했을 거예요. 근데 어, 조소과는 어, 미술 중에 입체로 이제 하는 미술이죠. 그래서 어, 사방이 있습니다. 옆면, 밑면, 그리고 앞면, 윗면 이렇게 사방을 어, 만드는 미술이에요. 그리는 미술이 아니고 만드는 미술입니다. 어, 만드는 미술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조소과로 오시면 됩니다. 조소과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디자인은 모든 학문의 그 집약체라고 할 수 있죠. 그 프랑스의 유명한 필립 스탁이 말한 것처럼 디자인은 바늘에서 우주선까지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실생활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어, 이것이 바로 서울미술고 디자인 전공이 목표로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서울미술고 디자인 전공은 세계적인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인성, 창의성, 성장 가능성, 잠재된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트렌드를 읽어내고 어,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 디자인, 메타버스, 감성공학 등에도 학생들이 팀별로 분석을 하고 발표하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디자인 전공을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화 전공의 이혜집입니다. 반갑습니다. 만화과를 삼행시로 지어봤습니다. 만, 만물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생기발랄한 캐릭터로 창작을 하고 인간과 유사한 감정을 덧씌워 화, 화려한 스토리텔링으로 이야기를 엮어가는 문화 콘텐츠 산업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 과언이 아닐 만큼 사 차 혁명시대에 필요 충분 조건을 갖춘 종합예술 분야라고 봅니다. 저희 만화과에서는 만화 애니메이션 분야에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스토리텔링과 연출 수업을 중요시하며 캐릭터 창작, 인체 드로잉, 투시도법, 상황 및 컷 연출, 빛 연출, 앵글 연출, 스캠퍼 기법을 활용한 아이디어 발사, 그리고 디지털 드로잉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 분야에 관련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게임 캐릭터와 배경을 창작해보고 탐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